양 이렇게 된 거 뭐 좀 해볼까? 잠만요. 아까 뭐가 부족하지? 레벨업 하는데? 코등이를 모아야 되거든요. 젠장. 구독, 좋아요 눌러! 스타더스트요? 스타더스트 없어. 복귀를 좀 해야 되나? 가차를 안 해서 안 나오는데? 스타더스트는 못 참긴 해.
필요 없어요. 세팅 잘 돼. 호두 강공들 10만씩 나오잖아요.
<laughs> 아 씨발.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아 진짜 가지가지해 진짜. 아 원신에 다시 공월 해야 되나? 나 원신 공월도 안 하고 있는데 요즘. 뭐요?
만득님 아버지는 녹마리 수식에 들고 싸우는 건 아니죠? 에이 설마 그럴 리가.
에라이 그래. 아 내가 하고 만다. 아, 개 같은 거 진짜. 에이, 운명이라 치자. 에휴 진짜 가지가지해 진짜. 20 30. 호두 쓰지도 않는데 호두가 왜 가 근데. 50. 잘 먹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잘 나오긴 했는데. 아, 나 근데 무기 처음으로 천장 안 본 것 같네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수많은 가스라이팅을 이겨내고 나중에 좀 마음에 드는 캐릭터 있을 때, 아, 물론 아를레키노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건 아니지만 다른 거 나중에 고돌파 해주면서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킵하고 있었던 건데, 아, 뽑기를 안 해가지고 스타더스트가 없어가지고.
썰이었던 건가?
아, 나 근데 진짜 수많은 가스라이팅을 분명 이겨냈었는데, 아, <laughs> 이겼지만 졌어 이거. 내가 이거 지난번에 원신 복귀할 때 방송부터 같이 봐야 돼 이거. 그때부터 가스라이팅 오졌는데 내가 그거, 아, 내가 미룰게요 하고 스타더스트 없어가지고 이거 돌리는 게 이게. 아, 그래도 예쁜 전모 싸게 뽑았다. 님들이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잘 뽑았다. 뭐 이 정도로 운명이 다가왔는데 뭐 운명을 받아들여야지 어쩌겠습니까? 맞지 않아요 님들? 아, 이 정도면 운명이 점지한 거지. 그렇게 피하겠다고 그거 한 건데. 아! 야, 이건 진짜 지난 방송까지 같이 있던 사람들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이야. 아 맞아, 오늘 근데 원신도 찍먹하려고 그랬거든요? 원신 찍먹이나 들어가 볼까? 간만에? 클로린드 시구인이요? 클로린드는 뽑을만한데 아버지 뽑지 말고 클로린드랑 뽑을까? 아를레키노 무기 예쁘다고요? 아니 돈 없어요 님들. <laughs> 아 뭐 도와주던가. <laughs> 아래 진짜 세긴 한데 전무 같이 안 뽑으면 뭔가 뭔가 하다고요? 그러니까 이게 무기가 사실상 스킬 이펙트라 그래요 그거. 무기 스택은 심지어 이거 2월도 안 되잖아, 그치? 무기는 진짜 큰맘 먹고 들어가야 돼. 난 무기 들어갈 때마다 풀 천장 봐가지고 사실.
이곳으로 떨어져.
오, 잠깐만. 야, 이게 뭐지? 세긴 세다잉? 나시 평타가 예쁘긴 하다. 깡불이 제일 세다고요? 왜 깡불이 센 거야 근데? 왜 깡불이 쌤? 증폭 반응을 이용하는 게 더 센 거 아니야? 평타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? 그러니까 호두마냥 모든 강공격에 물을 묻힐 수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? <laughs> 모르겠어. 그냥 존나 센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이걸 안 뽑냐고요? 몰라요. <laughs> 아를레키노? 아, 근데 사실 아니 진짜 좋은 캐릭터고 뽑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. 나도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미 그 천장은 볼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굳이 뽑아야 되나 싶은 게 좀 있는 거지. 아래 전무 명함. 전무가 근데 뽑기 어렵긴 해 솔직히 말해서. 나 저거 그 역대급 픽업 때 호마랑 약수라는 역대급 픽업에 들어가서 저게 된 거지. 아니었으면은 그냥 전무를 안 들어갔지. 호마 약수는 미친 무기 픽업이긴 했어. 이번에도 역대급 아니냐고요? 아, 좋긴 하지. 근데 리니가 좀, 그러니까 이게 성능은 사실 별 그게 차이가 안 나는데 리니 전무는 리니 전무고 약수는 야란 전무잖아요, 님들. 타이나리 전무라고요? 아, 뭔 타이나리 전무야. 아, 그래서 뽑으라고 나보고? 아, 안 쓸 건데 또 뽑으라고 나보고? <laughs> 야, 반천만 볼까?
Nope.
야, 방금 70뽑이었는데? <laughs> 그럼 이번이 마지막이네. 한번 볼까? 야! 아, 근데 이게 좀 게임을 플레이하고 존버 탔으면은 여기서 한 15,000 원석은 더 쌓였을 텐데. 안 그래요, 님들? 아, 플레이 안 하고 존버 해가지고 존버 많이 타긴 했는데. 아, 퓨어 레진을 어디다 쓸까? 여러분들 퓨어 레진 쓸 때 구함. RL 재료요? 아니, RL 안 한다고! <laughs> 왜 RL 재료 하라 그래? 우리 세대는 이제 나타로 넘어가. 원신하는 스트리머가 아를레키노가 없다고요? 저 붕괴 스타레일이라는 스트리머입니다. 예, 붕수하는 스트리머입니다. 원신하는 스트리머 아닙니다. 정정해 주시죠. <laughs> 뭐 파밍할지 모르겠으면은 파밍할 캐릭터를 뽑는 게 어떠냐고요? 아, 근데 원신 또 나중에 메타 캐릭터 올 테니까 그때까지만 존버 타볼게요, 님들. 원신 그냥 복귀를 하되 좀 저축은행식으로 가겠습니다. 미래를 저축할게요, 그냥. 나 방송에서 원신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 이제. RL만큼 대기모션 GOAT가 없다고요? 아니, 아를레키노 뽑고 싶고 바로 뽑혔으면은 나도 뽑을까 했는데 님들 여기서 아를레키노 하면은 님들 전문 뽑고 싶잖아요. 근데 내가 보기엔 전문 천장까지 못 가. 그럼 그냥 봐주는 게 나아. 나 원래 바로 뽑혔으면은 그냥 무기 천장까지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안 뽑혔잖아. 이건 아를레키노가 저를 거부한 거예요, 님들. 그러고 다른 새끼 나중에 좀 고돌파에 전문까지 노려주는 걸로 생각하게. 이 상태로 꾸준히 하면은 5버전의 캐릭터 하나 좀 제대로 해줄 수 있거든요. 아, 5버전이래. 씨발 5버전까지 가야 되겠네? 모두가 전무 쓸 때 혼자서 화벽연 쓰는 유니크한 스트리머 어떠냐고요? 아, 싫어! 나도 아를레키노 하고 전무도 뽑고 싶어. 근데 타협해! <laughs> 타협해야만 해. 님들도 뽑을 거잖아. 근데 아니 원신 방송 보는 사람들 자기들도 뽑아야 돼서 돈 없어. <laughs> 내가 뽑는 거 도와주는 것보다 자기 뽑아서 키우는 게 낫잖아.
님들 너무 그러지 마요. 화박 그래도 전무랑 비교해도 별로 안 꿀려요.
야, 너 꺼져!
화박 충분히 좋아요.
<laughs>
그래서 전 뭐 쓰냐고요.
야, 너 꺼지라고!
짜치게 무슨 다른 무기를 써요. 당연히 전무죠.
이분이 이렇게 토파즈를 걸렀다가 붕스에서 저 사달이 난 거라는 거죠?
아, 토파즈 때는 근데 그때는 진짜 뽑기 싫었음. 그러니까 토파즈가 싫은 게 아니라 붕스가 싫었음. <laughs> 그때는 좀 달라요, 님들. 그때는 좀 다른 게 토파즈를 뽑기 싫어서 안 뽑은 게 아니라 붕스가 싫어서 안 뽑은 거야. 그냥 꾸준히 한 거고. 진짜 명함도 안 가져가냐고요? 아니, 나 느비에트도 명함 안 가져갔는데 뭐. 지금은 아르리 싫은 거냐고요? 아니요, 지금 원신이 싫은데요. <laughs> 아니, 원신 캐릭터 키우기 너무 힘들어.
요번 월쾌랑 아를 픽업 아를 전설임무로 어느정도 머리 깨짐 으헤헤헤.
아, 지금 다들 나한테 아를레키노 안 뽑냐고 하는 새끼들 전설임무 보고 온 <laughs> 아를레키노 나보고 진짜 안 뽑음 하는 새끼들 다 전설임무 보고 온 새끼들이구나 이거. 맞지 님들? 이게 어떻게 아를레키노가 내 집에? 아, 전무 예쁘잖아. 한잔해? 한잔해. 쓰기 편하잖아. 심지어 코드 쓰기 개 불편했거든요? 심지어 쓰기 개 편하잖아. 아, 난 심지어 가스라이팅이 당한 게 아니야. 그래도 공짜 옷 뽑으면 못 참지 하고 그냥 그 들어간 건데, 내가 가스라이팅 당한 게 있다면 전무까지 들어가는 건데, 솔직히 아를레키노 뽑은 김에 2만 원석이 있는데, 2만 후반대 원석이 있는데 이걸 무기를 어떻게 참아.